네. 어떤 special 커튼콜을 할까 하다가 첫 공 할 때 Love at First Sight를 불렀는데 그때 루이스 의상을 입고 했었거든요. 근데 오호! 메리, 내 칼도 좀 가져다 주겠어? 근데 그게 사실은 좀 아쉬워서 제가 지금 좀 더 잘 움직일 수 있어서 네, 제가 하고 싶다고. 근데 저희 랑메리가 흔쾌히 그래 또 하자 해주셔서 그걸 한 번 더 들려드리고 싶은데 괜찮으실까요? 네, 너무 감사해요. 저희 가장 또 태초의 모습으로 원초적인 고마워요. 네, 저희 그러면 사랑에 다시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갈게요. 상대와 마주선 순간, 두 눈이 마주친 순간, 승부는 이미 결정난다. 수백 번 싸움에 예외는 없었던 표적을 겨누는 순간, 칼날이 부딪힌 순간, 승부는 이미 결정난다. 수천 번 대결에 예외는 없었다. 그런데 내가 찾아 나선 위대한 분신, 내가 꿈꿔왔던 천사를 만나는 순간, 바로 이 순간 이 세계는 무너지고
내가 잃어버린 뜨거운 생명, 내가 잊고 살던 불꽃을 만나는 순간, 바로 이 순간 내 칼날이 녹아버려.
바다가 유혹했지.
반드시 만난다고,
한 번은 만난다고, 만나면 알 거라고, 돌아갈 수 없다고.
현기증.
여기서 난 죽는 걸까?
여기서 난 죽는 걸까? 이제야 만났는데 마침내 살고 싶은데.
내가 찾아 나선 위대한 군신,
내가 잃어버린 뜨거운 생명,
내가 꿈꾸었던 천사를 만나는 순간,
내가 잊고 살던 불꽃을 만나는 순간 나는 다시 태어난다.
내가 찾아 나선 위대한 바다,
내가 잃어버린 뜨거운 바다, 내 심장을 토하기 전에 내 심장을 찔러다오.
여러분, 심장을 찌르는 밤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